무슨 게임이죠 이거? 뭐 칼소리가 엄청 많이 나는데. 자, 이걸로 친구들을 후드려 패는 거군요. 저기서 사람들이 엄청 후드려 패고 있는데 제가 가서 한번 후드려 패보겠습니다. 자, 누굴 패야 되죠? 빨간색을 패면 되는 건가요?
네, 이게
자, 빨간색을 후드려 팹니다. 좋아요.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후드려 패요. 잠깐만요.
여기 우리 번호 있잖아요.
네.
번호가 빨간색인 사람을 공격하는데 일단은 끝까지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아, 맞아. 오, 여기 있다. 빨간색을 공격해. 빨간색 공격하자고.
일단은 끝까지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자, 뭐죠?
끝까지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왜 나 안 움직여? 뭐야 이거? 나 뭐 행복해졌군요. 난 그걸 밟지 않을 거야. 그걸 밟지 않고 너를 때릴 수 있다고. 뭐야? 오!
아빠, 근데 아빠!
행복해졌어요. 어떡해. 아니, 이거 고개가 뒤로 돌아갔어.
아빠, 날 지켜줘.
어디 갔어? 은율이 어디 갔어?
딸기, 딸기.
은율이야. 뭐야? 은율이야. 너 고개가.
아빠, 나 이거 투명 물약 있어. 나 지켜줘.
아니, 머리가 왜 돌아가 있어?
아빠도 돌아가고 있어. <laughs>
우리 그러면 이제 하얀색 애들을 잡으러 가자. 자, 때려지. 그만 때리라고. 자, 오, 누가 잡았어.
빠바밤!
안녕. 오, 아, 누가 때려주니까 풀려버리네. 아하, 이제 알았어. 잡을 수 있어. 나 잡았어. 얘를 흰색, 저기로 <laughs> 데려가야 돼. 안녕, 미안해, 친구야. 안 돼, 데려가도 되나?
5, 8.
데려가도 되나, 이거? 데려가도 되나? 안 돼.
안 돼! 아빠, 나 지켜줘! 아.
안 데려갔는데?
살려줘!
안 돼! 누가 우리 은율이를 공격했어. 내가 다, 아, 내가 혼자서는 역부족인가요? 이거, 우리,
살려줘! 살려줘! 아!
도와줘, 도와줘.
안 돼!
은율아, 도와줘. 제발.
됐는데 왜 행복해지냐고!
은율아, 행복해야 돼.
<laughs> 아니, 행복하면서도 행복하게 해.
은율아, 은율아, 날 때리면 어떡해. 이 친구들이 없어.
일단 여기 얻어, 이거. 도끼.
도끼를? 도끼를 얻어야 돼?
이거 이렇게 클릭하면은 던질 수 있어요. 다 일로 오세요. 계단 있는 곳으로 오세요.
도끼를 일단 얻었고.
여기.
뭐야? 뭐야?
됐어. 빨리 와.
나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오.
됐어. 잠깐만.
또 잡혔어. 또 잡혔어. 또 잡혔어. 또 잡혔어. 또 잡혔어. 또 잡혔어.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오. 살려줘야 돼. 왜 안 잡혀, 얘는? 오, 됐다.
아, 됐다! 아, 잡혔어! 빨리 와!
오, 또 잡혔어. 또 잡혔어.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아빠, 미안해.
저 행복해졌어요. 흔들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오, 얘 잡았다.
친구야, 우리 아빠 살려줘!
뉴비야 미안해. 내가 저기로 데려가 줄게. 근데 이거 왜 화면이 흔들리는 거야? 어? 왜 화면이 흔들리는 거야 이거?
우리 아빠 살려달라고!
거기 저기로 모이는 건가? 안녕 친구들아.
아, 미안해.
잠깐만. 온유라, 온유라 나 살려줘. 뭐야, 다 죽었는데? 올라가자. 아. <laughs> 나 온유리 잡아버릴 거야.
아빠가 나 잡으려고 그랬어.
아! <laughs> 야, 잡아버릴 거야.
미안.
잡았지요.
아니, 이렇게 복수하려는 거냐고.
잡았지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미안해. 어쩔 수 없었다.
살려줬는데?
이거 뭐야, 나 총 있어. 총이야.
나는 이거 점프 물약 있어.
오, 총이다.
와!
오, 나 총을 얻었어. 친구 안녕.
안녕. 아, 됐다.
뭐야. 오, 어떡해. 미안해. 친구야. 오, 친구야 미안해. 오. <laughs>
왜?
아, 친구, 내가 총을 쐈는데 친구가 행복해졌어요.
오, 뭐야, 온유라, 온유라.
온유라 괜찮아?
살려줘.
온유라 괜찮아?
친구들이 나 때렸어.
내가 복수를 해줄게. 다 잡아버릴 거야.
아빠, 좀만 참고 있어. 내가 금방 뭐 좀 구해올게.
죽었어?
아니, 아직.
나 지금 다구리 받고 있어. <laughs>
내가 엄청 좋은 거 이제 구해 갖고 올게.
잡을 거야. 한 명 잡아보자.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잘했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좀만 버텨.
오지마, 오지마. 아, 애들이 안 도와줘, 친구들아.
좀만 버텨.
우리 빨간색, 아, 뭐야, 이거. 왜? 꼬챙이가 나왔어. 이거 밟으면 안 되지. 좋아. 뭐야, 이거 왜 온유리다. 온유라.
<laughs> 살려줘. 잡았어. 아빠 구해주지 마.
구해주지 마. 아니, 이거, 이 친구 자고 있는데?
어.
친구야.
<laughs> 자고 있다니.
아니, 이 친구 왜 잡혔는데 자고 있지? 자, 일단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줬어. 오, 다행이야.
이거 뭐야, 공.
뭐야, 이거 공.
나 도망쳤는데?
자, 이렇게 나와서, 뭐야? 아니, 공이 없어졌어. 행복해져 버렸어. 나 어떡해.
아, 진짜 나도 행복해졌어.
어디야? 그럼 우리 착한 애들 잡으러 가자.
착한 애다, 착한 애. 착한 애, 착한 애, 착해.
착한 애 잡으러 가자. 착한 애 잡으러 가자.
자, 착한 애 잡았다. 그래, 너도 이제 나빠져.
와, 행복해졌네.
아.
뭐야? <laughs> 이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폭탄.
뭐야 이거?
폭탄 밟고 와.
오, 폭탄 밟고 오네.
폭탄 밟고 와.
저 폭탄 터지면,
나 잘했지? 나 잘했지?
엄청 잘하네.
그냥 와. 쟤는 바보라니까. 쟤! 아빠! 나 여기 있지!
왜? 어디? 친구 잡았네.
쟤.
오, 이 친구.
<laughs>
와, 이 친구 대박이야. 이 친구 무슨 피규어가 엄청 예뻐.
나보다 더 예쁘다는 거야?
아니,
아빠, 근데 얘 아빠가 엄청 싫어하는 애야.
그래? 쟤가 얘 데리고 있는 애들이 엄청 많아.
걔 로벅스 엄청 많겠다.
아,
아빠, 우리도 이제 나쁜 짓 그만두자.
알겠어. <laughs> 이제 착한 사람, 나쁜 짓은 그만하고 착한 짓만 하자 이제.
근데 우리가 저런 하얀 거에 닿으면은 나쁜 짓을 또 하게 만드는 거니까 조심히 가자.
알겠어.
나는 이거 무슨 쓰레기.
오오오오오, 뭐야? 나 바로 떨어졌어. 왜 이래? 왜?
안 돼! 나쁜 애다! 나쁜 애다!
아니, 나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쁜 애 공격해! 아빠, 근데 쟤 나보다 예쁘다는 뜻이야?
아니야. 운율이가 제일 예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아빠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다만 저 친구가 로벅스가 되게 많아 보인다라는 뜻이었어. 일본도네, 일본도. 오, 산이 울퉁불퉁하대.
아빠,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또 지진이 또 오는 거야?
일로 와!
여기서 숨어 있으면 돼. 얘 뭐야? 얘 뭐야?
야!
얘 뭐야?
야! 야, 왜 들어왔어? 어떻게 들어왔어, 얘?
친구야, 미안해. 너는 살아날 수가 없어. 해피하대.
어, 아빠, 얘 블루다.
어? 어, 진짜야. 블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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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야. 난 퍼플이야.
<laughs>
오랜만이야.
블루 안녕.
블루 아니야?
근데 여기 숨어 있으면 안 죽는 거야?
그럼?
오, 문이 닫혔어. 이렇게 하면서 죽지 않나 봐.
머리 콩콩, 머리 콩콩, 머리 콩콩.
콩콩콩콩콩. 머리 콩콩콩 띠용띠용띠용띠용.
강강강.
병아리 친구 내가 도와줄게. 어디야? 근데 얘 표지판 들고 있어.
병아리 친구를 도와주고.
표지판 들고 있으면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때려도 돼.
아니야, 표지판 들고 있으면 공격하지 말아야지. 오리는 꽥꽥이라고 써있는데? 오리는 꽥꽥. 아니, 무슨 그렇게 <laughs> 험악한 걸 들고 계세요?
아빠, 근데 이거 되게 센 거야.
아, 그래? 아니, 근데 그냥 봐도 너무 세게 생겼는데?
<laughs> 그런가?
<laughs> 너무, 오, 뭐야. 진짜 세게 생겼는데?
<laughs> 에이!
아니, 오리 그만 죽여. 오리 쟤는 평화주의자야. 오, 이 친구 왔다. 이 친구.
아빠 왜 그 친구만 따라다녀?
안 따라다녔는데? 나 여기 올라왔는데 온유리한테 온 건데. 오, 얘를 따라오자.
어, 아빠 너 머리 커진 걸로 됐어.
친구야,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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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친구야, 같이 도와줘.
거꾸리.
같이 도와줘. 같이 도와줘.
같이 도와줘.
아빠, 이거 엄청 센 건데 내가 도와줄게.
흑인 친구 미안해.
흑인 친구야.
<laughs> 나 저 친구랑 같이 잡았어. 저 친구인가 봐. 착해졌어. <laughs>
여러분, 오늘은 유리창에 갇혀서 행복해졌어요 해봤는데요. 이 이름이 궁금하시다면 이 유튜브를 봐주시고요. 저 유튜브 오늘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왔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이
아빠.
유튜브였습니다.
뉴리야 놀자.
아빠야 놀자. <laughs>
지진 일어나서 지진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야.